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 상지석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 개 동으로 되어 있는 현장이고요. 분양은 거의 다 끝났어요. 근데 이제는 단 한 세대만 남아 있어서 저도 그 한 세대 때문에 이렇게 다시 한번 나와 봤습니다. 예전에도 한번 왔었던 현장인데 분양가가 인하가 돼서 다시 한번 이렇게 찾아뵙습니다. <coughs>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 밑에다가 주차를 할 수 있게끔 필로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또 앞쪽으로도 여유 공간이 있기 때문에 편하게끔 주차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한번 올라가서 마지막 남은 세대 한번 리뷰를 제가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은 이제 마지막 단 한 세대만이 남아 있습니다. 기준층은 다 끝났고요. 이 복층 한 세대만 남아 있고요. 마지막 한 세대다 보니까 조금 파격적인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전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전실이 생각보다 넓어요. 이쪽으로 우측으로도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신발장 이쪽으로 3칸 준비가 되어 있고요. 또 이쪽으로도 신발장이 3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하부 띄움 다 시공되어 있는데 의미가 없습니다. 너무 넓어요, 전실이. 그리고 가운데 매립 선반으로 해서 자주 쓰는 차키, 마스크, 손세정제 뭐 이런 것들 수납하시는데 매립 선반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나가실 때 간편하게 들고 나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 시공으로 되어 있지가 않고요. 양개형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양개형 도어로 밀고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양개형 도어로 열고 닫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중문이 조금 고급스럽게 되어 있죠. 실내는 폴리싱 타일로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들어오자마자 넓은 거실이 보여요. 당연히 복층 올라가는 계단도 보이고요. 넓은 거실이 보이고요. 앞에 사실상 건물 때문에 막히긴 하는데 그래도 뭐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는 뭐 이 정도는 커튼 치고 사시면 될 거예요. <laughs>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전망이 조금 아쉽기는 해요. 그리고 당연히 시스템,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고요. 거실 등도 굉장히 이쁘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여기의 장점은요, 이 거실에 알파룸이 있습니다. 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이 문을 한번 닫아볼게요, 제가.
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거실에는 이런 식으로 폴딩 도어, 제가 그냥 대충 닫아놨는데, 이런 식으로 폴딩 도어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거실의 알파룸, 만약 난 거실을 넓게 쓰고 싶다, 그럼 이거 그냥 미시면 돼요. 밀고선 아까처럼 이렇게 개방감 있게 넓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쪽 뒤쪽에서부터 그냥 넓게 사용을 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굉장히 깔끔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이쪽이 이제 아트 월이겠죠? 대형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아트 월인데 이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 100인치 스크린 도어가 제공이 돼요. 그래서 리모컨 눌러서 100인치 스크린 도어로 내려서 또 사용도 하실 수 있고요. 아니면 불필요하시다고 하면은 그냥 TV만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만약에 100인치 스크린 도어가 필요하시면은 이 내려오는 각도에 맞춰서 TV를 잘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거실 알파룸이 준비가 돼 있고요. 일단은 이거 폭을 한번 재볼게요. 거실 폭, 이쪽 폴딩 도어부터 거실 폭은 그래도 4m 정도 깔끔하게 나오는 넓은 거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같은 경우는 보시게 되면 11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멀바우 식탁을 사용해서 고급스럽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상부장은 화이트톤, 하부장도 다 화이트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환기창이 넓게 잘 빠져 있어요. 요즘에 조금 트렌드가 상부장이 없애는 게 조금 트렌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뒤쪽 그리고 보조 주방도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에. 그리고 아래 식기세척기까지 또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3구 쿡탑 하이라이트가 들어갑니다. 가스 배관도 시공이 돼 있다 보니까 가스레인지 원하시면은 준비하셔도 좋고요. 편하게끔 교체 가능하고 후드도 큼지막하게 잘 나와 있고요. 대면형 구조로 돼 있다 보니까 싱크볼이 이쪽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녀분들하고 얘기하면서 설거지 하실 수 있고요. TV도 보실 수 있고요. 편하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강파 오븐 렌즈, 그리고 냉장고 자리 깔끔하게 양문형 냉장고 한 칸 들어갈 수 있게끔 돼 있어요. 조금 아쉬운 거는 김치 냉장고 자리예요. 김치 냉장고는 이 옆에 다용도실에다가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다용도실에도 이렇게 보시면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애벌 빨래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싱크볼이 한 개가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마 여기가 세탁실로 쓰이는 공간일 거예요. 세탁기 안쪽에 놓으시고요. 이쪽 바깥쪽으로 아마 또 김치 냉장고 하나를 준비를 해 놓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넓게 잘 빠져있는 구조예요.
그래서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안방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안방도 보시게 되면은 거실은 폴리싱 타일인데요. 이 방은 강마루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일단은 이거는 그냥 장식품이에요. 그냥 보시게끔 이거 침대 그냥 그 저긴데 그냥 무시하시고 그냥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방에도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안방도 작은 사이즈가 아니에요. 왜냐? 드레스룸이 있거든요. 이 안쪽으로 드레스룸이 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문을 열고, 네, 드레스룸 공간. 드레스룸 공간이 생각보다 크지는 않아요. 드레스룸 공간을 한 개를 더 만드시긴 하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으로 드레스룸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아, 여기도 사이즈, 안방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이 커튼이 있어서 제가 이쪽으로 잴게요. 네, 3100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문을 제가 닫아서 완벽하게 재드려야 되니까, 네, 3100에 3700 나옵니다. 안방이 10자, 12자예요. 생각보다 안방 사이즈가 그렇게 작은 사이즈는 아닙니다. 깔끔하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부부 욕실이 커서 좋네요. 네, 해바라기 샤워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부부 욕실에 바닥은 당연히 미끄럼방지 타일에 수납장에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할 거 없이 기본적인 메인 욕실급 부부 욕실을 갖고 있습니다. 이 코너 선반이 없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생각보다 넓게 부부 욕실이 잘 빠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보셨던 알파룸. 알파룸엔 아쉽게도 자, 이쪽으로 들어갈 수도 있지만요. 저 폴딩 도어를 닫으면은 이쪽에도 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뭐 컴퓨터 방이라든지 서재라든지 편하게 뭐 애완동물 키우시면은 애완동물 집을 키우셔도 좋고요. 여기 집으로 해도 굉장히 깔끔하게. 아쉬운 거는 에어컨이 없어요. 하지만 이게 온도 조절까지 또 다 가능합니다. 여기도 이제 알파룸이긴 한데 방으로 들어가니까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방이에요. 두 번째 방을 보시게 되면은 일단 가구는 배제하시고요. 두 번째 방도 조금 아쉽게 시스템 에어컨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두 번째 방에는 이렇게 붙박이로 시스템장을 쓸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거울로 준비가 돼 있고요. 여기도 방 사이즈는 생각보다 작지 않습니다. 깔끔하게 나와 있고요. 보시게 되면은 방 사이즈도 3100에 네, 2800, 3100에 2800 나와요. 10자, 9자 정도 나오는, 그래도 자녀분들 방 쓰기에도 문제가 없을 정도로 깔끔하게 나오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방이 한 개가 더 있는데 이 방이 생각보다 크지는 않아요. 왜냐? 이 복층에 올라가는 계단 때문에 이 방이 좀 작아졌어요. 그래서 아마 이거를 드레스룸 쓰면 좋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는 깔끔하게 준비가 돼 있어요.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 사이즈면은. 여기도 사이즈 한번 재보면은, 이 방이 근데 좀 작기는 해요. 왜냐면 복층 올라가는 계단 때문에 좀 방이 작아졌습니다. 네, 2300에 2700입니다. 그래서 사이즈는 그렇게 혼자 생활하기에는 나쁘지 않은 방 사이즈긴 합니다. 근데 아쉽게 에어컨은 달려있진 않고요. 네. 그리고 알파룸 이렇게 기준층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기준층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에 기준층 메인 욕실에는요 욕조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욕조가 굉장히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해바라기 샤워대는 아니지만 그래도 깔끔하게 샤워하는데 크게 문제없고 환기창도 잘 빠져 있습니다. 수납장, 세면대, 변기 할 거 없이 젠다이 선반까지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기준층이고요. 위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위로 올라오게 되면은 강마루로 헤링본 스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생각보다 넓게. 자, 일단은 넓은 거실이 나옵니다. 이 거실폭 한번 재드릴게요. 거실폭이 굉장히 넓어요. 거실폭이 거의 5m 50 정도 나오는 2층의 공간입니다. 2층 공간이 굉장히 넓게 잘 빠졌고요. 그리고 여기 또 이제 뭔가를 수납할 수 있게끔 팬트리 공간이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도 또 뭐 방으로 쓰려면은 쓸 수 있을 정도로 사이즈가 나오고 있고요. 천장이 굉장히 멋지네요. 그리고 2층에 방이 한 개가 더 있습니다. 생각보다 깔끔하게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이 정도 크기면은 자녀분들 쓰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도 다 헤링본 강마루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 쪽에 수납 공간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방 사이즈가 안방보다 더 큰 것 같아요. 자, 사이즈 한번 재보면은 3500에 3500에 3600, 거의 12자 12자 나옵니다. 생각보다 넓게 잘 빠져있는 복층 유의 방 1개 구조입니다. 자녀분들 방으로 쓰기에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마지막으로 테라스. 테라스 여기는 기본적으로 그렇게 큰 테라스는 아니에요. 큰 테라스는 아닌데 이렇게 보시면은 햇살이 잘 들어오죠. 요 끝까지 들어옵니다. 햇살이. 잔디로, 인조잔디로 시공이 돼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어닝까지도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다 옵션으로 돼 있으니까요. 걱정 추가로 뭐 설치 비용 따로 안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복층 구조로 해서 깔끔하게 나와 있는 현장입니다. 빨리 오셔서 남아있는 하나 꼭 고객님이 주인공이 되십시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